오염된 물로 물고기가 죽어가듯이 미세먼지로 우리의 건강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정수기가 필터를 통해서만 물을 내보내는 것처럼 공기청정기도 필터를 통해서만 공기가 배출되어야 합니다. 매스컴에서 발표하는 미세먼지의 예보는 무게로 발표하지만 실제로 해가 되는 극초 미세먼지는 무게가 아니라 먼지의 개수로 관리가 되어야 합니다. 크린젠은 특허받은 기술을 통해서 초미세먼지를 완벽히 정화하여 배출구 초미세먼지 유출 개수의 제로화를 실현하였습니다. 크린젠 공기청정기는 공인인증기관의 실험으로 입증된 초미세먼지 배출 제로화를 실현해 믿고 쓸 수 있습니다. H13등급의 10m 길이의 초대형 헤파 필터를 적용하였고 독일산 저소음 BLDC 모터는 10년 이상의 반영구적 수명을 보증합니다. 사람이 숨쉬는 실내 공기는 1분 1초 항상 정화되어야 합니다. 크린젠 공기청정기는 24시간 365일 사용해도 한 달 사용 요금이 약 1,000원입니다. 완벽한 수입 검사와 제품 출하 검사를 통해 국내 최고의 완벽한 품질 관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삶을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 생활환경 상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하여 더 깨끗하고 더 효율적이며 더 안전한 환경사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크린젠 공기청정기.